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울산 울주군 KTX역세권 일반 산단과 삼남 머거본 산단에 금속 제조업체와 기술 서비스업체, 식료품 제조업체 등이 다양하게 유치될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시도에서 마련한 올해 산업단지 지정계획 변경안을 6일 산업입지정책심의회에서 원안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의 전체 지명 중 고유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13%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국토지리정보원이 9일 한글날을 맞이해 전국에 고시된 지명 약 10만 개를 분석한 결과 우리나라 고유어 지명은 11,771개이며 이 중 울산의 고유어 지명은 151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애인 학대 사건 접수 후에는 72시간 내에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울산 지역에서 이를 지연시키는 사례가 발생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코로나19 확산으로 실무교육 기회가 부족해 취업 등 진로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직업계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실무교육을 강화합니다. 울산예술고등학교가 10월 19일부터 22일 오후 5시까지 2021학년도 입학전형 원서를 행정실에서 접수합니다. 우편 접수는 마감일 이전 도착분에 한하며 전형료는 우편환으로 교환 후 동봉하면 됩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